삼월 십사일은 원주율 삼 점 일사 파이데이입니다. 파이데이를 맞이하여 계산왕 뽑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 배부 물품은 화이트보드, 보드마카, 지우개입니다. 화이트보드 좌측 상단에 학번과 이름을 적고 화이트보드에 답을 적으면 됩니다. 화이트보드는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 반납하세요. 구체적인 대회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계산왕 뽑기 대회 문제는 일부터 육까지의 다섯 개의 기초 숫자와 각 자리 수가 일부터 육인 두 자리 타겟 숫자로 제시됩니다. 여러분들은 다섯 개의 기초 숫자를 모두 사용해야 하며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의 기초 숫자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거듭 제곱, 괄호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 있으며 그 결과가 타겟 숫자와 같도록 식을 만들어 화이트보드에 적습니다. 방식은 골든벨과 같습니다. 계산왕 뽑기 대회 우승에 도전해보세요.